모세 같은 지도자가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하고요. 또 아직 그런 지도자가 준비되어져 있지 않다면 그런 지도자가 준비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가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성령운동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픔이 있는 곳에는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또 죄악된 곳에는 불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또 억눌림이 있는 곳에는 바람 같은 자유함이 있는 성령이 임하시고, 또 답답한 곳에는 생수 같은 성령이 임하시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임하셔서 정말 대한민국이 이 마지막 시대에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주께서 사랑하셔서 아버지, 대한민국이 정말로 하나님 마지막 때에 쓰임받기 위해서 아버지 훌륭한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다윗 같은 영적 정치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신 길로 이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런 민족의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안에 아버지 손양원과 같은, 또 길선주와 같은, 한경직과 같은, 아버지 조용기와 같은 영적 거장들이 일어나서 이 민족 교회를 이끌어왔던 것처럼, 아버지 그때그때 사명을 다했던 것처럼, 아버지 이제 새로운 영적 지도자들이, 민족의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제 마지막 때 늦음의 성령운동이 한국교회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러고 있어. 아유, 참.